안녕하세요, 라이프트럭입니다. 오늘은 올뉴마이티 2.5톤 카고트럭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차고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카고트럭 하면 화물차의 제일 기본으로서 다방면에서 이제 사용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2.5톤 카고는 저상과 고상으로 나눠져 있는데 오늘 보시는 차량은 고상 차량입니다. 자, 차량 연식은 21년 등록돼서 주행거리 5만 킬로를 조금 안 탔고요. 수동 미션에 뒷 공간이 있는 슈퍼캡 모델입니다. 자, 슈퍼캡 모델로 이제 짐을 뒤쪽에 더 실을 수 있고 또 휴식하면서 의자를 뒤로 제껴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한번 둘러보면 저희가 이 차량 입고 돼 가지고 이제 캐빈은 따로 도색을 하지 않았고 적재함은 저희가 사용감이 있어서 상품화하면서 전체 도색을 하였습니다. 적재함은 아연 철판이 깔려 있고 뭐 적재함 도색하면서 바닥도 같이 칠한 상태입니다. 자, 하부 보시면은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 짧아서 뭐 부식이 아예 올라온 것도 없습니다. 뭐 끓음이 시작되는 부분도 없고 주유통 부분도 많이 이제 부식이 되는데 매우 깔끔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뒷 타이어 보시는 것 같이 뭐 교체 없이 한참을 운행하셔도 되고요. 뒤쪽 프레임 쪽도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자, 뒤쪽 스페어 타이어를 보시면 고상과 저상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고상은 스페어 타이어가 가운데 이제 하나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저상 차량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양옆으로 두 개가 되어 있어서 스페어 타이어 보시고 이제 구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적재함 보시면 고상과 저상 보통 한 10cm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요 라인으로 봤을 때 여기서 한 10cm 정도 내려가 있는 게 이제 저상 차량으로 이제 구분할 수 있고요. 자, 고상 차량 같은 경우가 이제 중량짐을 더 싣는데 많이 이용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2.5톤 같은 경우는 또 영업용으로 많이 사용을 안 해서 주행거리가 좀 적다고 볼 수 있고요. 보통 회사에서 자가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도 보시는 것 같이 뭐 깔끔하게 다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2.5톤이지만 지금 적재량 2200으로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바닥에 철판을 깔면서 나중에 검사 받기 좋게 이제 중량 구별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뭐 철판을 깔면 그냥 검사를 해줬는데 요즘에는 이제 중량에 예민해져 가지고 검사에 무조건 빠꾸 먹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량 입고하고 철판 깔고 중량 구변까지 다 해가지고 나중에 차량 구매하시고 검사 받는데 전혀 문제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반대쪽 프레임도 보시는 것 같이 매우 깔끔하고요. 자, 배터리는 그전에도 괜찮았는데 이번에 저희가 입고하면서 상품화하면서 새 배터리로 교체를 했고요. 지금 캐빈은 아예 도색을 하지 않고 출고 당시 그대로 모습을 유지하고 제치도 되어 있습니다. 자, 2.5톤 고상 차량 지금 매물 많이 없으니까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 라이프트럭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차량 마지막으로 다시 안내 드리면 2.5톤 고상 카고트럭이고요. 21년에 5만 킬로 조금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수동 미션의 슈퍼캡 차량이고요. 뭐 엔진 미션 모두 다 장착하고 사고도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자, 2.5톤 고상 관심 있으신 분들 라이프트럭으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